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시간을 켜봤어요. 많이 많이 들어와주세요. 아, 진짜 구독 적은 사람 들어오면 찾아내야지. 별솜님 안녕하세요. 방구님 초반 자제해주세요. 슈테님 안녕하세요. 구독자가 삼십만 명? 어? 다, 다유리? 너 구독자 사십만 명이었잖아. 다섯 명? 아, 미안. 너 요즘 글수 너무 안 해줬어. 반박이야, 미안해. 근데 저 슈테님 반모 되나요? 응, 언니 친하게 지내자. 난 십이 녀야. 음, 구독자가 십만 명? 뭐 나쁘진 않네. 네, 난 십이 녀야. 앙. 아, 어떡해. 못 살 거야. 아, 방구님이 알 바 없잖아요. 어, 별송아. 남자친구가 나한테 헤어지재. 응, 진짜 진짜 속상해. 슈테 언니 실매시켜줘. 알았어, 실매시켜줄게. 송군이님 구독자가 열 명? 안 돼요. 절대로요.
아, 왜 눈팅을 해요? 아, 눈팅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응, 응, 별솜아, 눈팅해도 돼.
아니, 제가 임찬단이어서 임차 안 하거든요? 당연히 넌 눈팅 안 되지. 구독자가 열 명, 아, 아니, 예, 열, 아니, 그게, 아.
체류인 대표 안녕하세요.
헐, 테류인 대표님, 진짜 진짜 존경해요. 그 유명하신 구독자 칠십만 명의 테류님이 어떻게 반모될까요? 엥? 스, 송곳니님? 아, 제, 죄송해요. 이게 본계셨군요. 송곳니님, 반모 받아드릴게요.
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아, 진짜 유무차별은 아니에요.
아, 안 돼. 별순이야. 아, 슈테 언니, 안 돼. 절대 안 돼. 망했어.